뭐 물어보러 왔니? 빨리 와. 누가 물어보고 앉아.
그래도 한 집이 그냥 다닌다?
잘 모르겠어요. 저는 관절염이 있어서 왔거든요.
나이 몇 살이야?
지금 마흔 됐어요.
어?
새해 들면 마흔 돼요.
마흔 돼?
네. 용띠예요.
야, 뭐, 또 저, 촌 가시네 같은데 벌써 마흔이야? 아, 그 참네. 애기는 몇이냐?
근데 애가 딸 낳고 아들 낳고 둘 낳았거든요.
그리고 유산은
유산은 세 번 했어요.
세 번.
네.
꿈엔 안 하구. 강양, 이 산후에도 파혈증은 어혈이구, 혈파증은 핏줄이 터진 거고, 그 애기엄마는 혈파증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최옥녀.
혼자 왔니?
친정 어머니하고.
어느 게 친정어머니?
저요.
어, 꼭 부잣집 도둑놈처럼 생겼. 뭘 그렇게 훔쳐 먹었니?
아유. 훔쳐먹지 않아도 그렇고 따로 이렇게 말르고 그래요.
관절염이 혈파증, 혈파증하고 또 어떤 게 있습니까요?
어, 이 애기엄마는 유산할 적에 핏줄이 잘못돼가지고 오는 거이 혈파증.
예, 예,
해달라는
또 어혈로 뭐 그 산후에 죽은 피가 삭지 않아가지고 오지 않니?
집을 집을 좋아하고
예,
산후에 죽은 피가 안 삭은 건 그건 파혈이 되니까 파혈증이지.
예, 예, 예.
그건 어혈이니까. 이건 어혈이 아니야. 핏줄이 끊어져서 저런.
지금 나도 시장에
저런 건 무슨 짓을 해도 잘 안 나. 그걸 아무 약 쓰면 금방 나.
이제 그래도 집을 두 마리 나가서
저는 애 첫 달 낳은 지 두 달 만에 이게 무릎이 아프더라고요.
한 잔 돼요.
근데 걔가 지금 열다섯 살 됐거든요.
얼마나 큰 것도 한 대, 작은 것도 한 대, 누구 때문에.
저 고생 많이 했어요.
고생이라는 한 만큼 해야지. 아직 채 안 해서는 잘 안 날 거 아니야? 여자 된 것은 죄야. 그 산후병이 생겨.
네. 그 환자가 여기 오지 않으면 여쭤볼 수가 없지요.
무슨 일이?
저희 올케인데요.
응.
서른둘 됐죠? 서른, 서른 하나, 서른둘 되는 올케가 있는데요.
응, 둘 되지.
이 양반은 친정어머니고.
며느리. 저희 친정 올케니까.
아니, 그거, 내겐 친정어머님이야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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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머니고, 예.
어.
그리고 이제 저 올케, 그러니까 며느리. 그러니까 서른둘 됐는데요.
난 지금 망령이 들어가지고 노마인데, 너 깨가 안 좋은 나이 먹었다고 할 거 아니야? 근데 난 너무 많이 들어서 너네 애들로 보니 어? 또 가시네 같다고 하지 않니?
그런데요. 이렇게 허리서부터 이렇게 엉실해가지고 이렇게 다리가 아픈데요.
그것도 어, 그것도 산후증이야.
병원에서는 좌골신경통이라고
산후에 조리를 제대로 못하든지 그러지 않으면 생리관계를 생리불순을 고치지 않으면 그런 게 와.
예.
그 두 가지야. 생리불순 안 고친 거, 또 산후 조리를 잘못한 거, 또 골병 들어도 그런 게 와.
예. 예.
예. 신경통, 저.
같은 거니.
같은 건데 혈액형 다를 거 아니야?
우리 걔가 혈액형이 뭔지 모르지. 그냥 O형은 아니에요.
오형이 아니면 돼.
네.
똑, 똑같이 써도 돼.
똑같이 써도 돼요.
돼. 핏줄이 터진 것도 되고, 죽은 피가 맥혀가지고 피 돌지 않는 것도 되고 똑같이 돼. 이거, 이거 사가지고 가지 않으면 벌기를 때린다, 여기서.
네, 네.
유산시 잘못해갖고 파상풍으로 오는 경우도 있습니까요?
파상풍이라는 건
신경을 건드려서
혹 오는 일이 있지만 그건 드물어.
그러니까요.
이빨이 빼고 오는 파상풍은 많고 다른 파상풍은 그건 극히 드문다.
예. 유산시 잘못해서 파상풍으로 온 분이 계신데 오른쪽 발이 이렇게
어, 어쨌든 그건 못 고쳐.
아 유산시에는요.
함양에 세상에 함양에 가서 교회인데.
아 예.
그건 말하고는 틀린다.
예.